활동비 만원, 전문성 높여주는 명함, 수료증, 활동 증명서까지 서포터즈의 모든 것. 서포터즈는 기업, 기관 등을 홍보하거나 지원하는 대외 활동이에요. 온오프라인으로 다양한 활동을 수행하죠. 실무적인 부분도 경험해보며 전문성을 키울 수 있고 생산적이게 살아가는 이들과 만나 네트워킹 형성이 가능합니다. 기업의 채용에서도 유리하게 작용하는데요. 실제로 대부분의 이력서에는 대내외 활동란이 있습니다. 교내 교외에서 쌓은 다양한 경험을 요구하죠. 우대사항으로도 대외활동 경험자가 명시돼 있을 만큼 이제는 선택이 아닌 필수적인 활동이 됐어요. 미디어크리에이터 역시 경기도 평택시 채용 플랫폼 등 다양한 곳에서 대외활동을 경험해온 바 있어요. 주로 콘텐츠 기획, 제작 활동을 해왔는데요. 지난 시간들을 돌이켜보면 확실히 큰 성장을 이뤘다고 느낍니다. 우리의 평택에서도 서포터즈를 모집하고 있어요. 2월에는 평택시 공익활동지원센터에서 3기 공익활동 기자단을 모집했습니다. 3월에는 평택시 청년지원센터에서 4기 이음기자단을 모집했습니다. 평택시 국제교류재단에서는 오는 28일까지 글로벌 서포터즈를 모집해요. 11월까지 활동하며 내국인 외국인 대학생이 함께 활동합니다. SNS 온라인 매체를 통해 평택시와 재단을 홍보할 예정이에요. 이외에도 평택시 내에는 다양한 기관이 있는데요. 적극적으로 서포터즈를 모집하고 다양한 세대의 시각에서 가치를 전하려 하고 있습니다. 관련해서는 평택시청 홈페이지 고시공고를 수시로 확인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대외활동을 경험하고 싶지만 관련 경력이 없어서 합격하기 어렵다는 말도 종종 들었는데요. 평택시 기관 서포터즈는 관내 거주자만 모집하거나 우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평택에서 경험을 쌓고 더 큰 도전을 이뤄보세요. 미디어크리에이터 역시 서포터즈 활동의 일환입니다. 평택과 관련한 생생한 소식을 영상으로 제작해 시민들께 전달하고 있어요. 평택의 불악산, 농업생태원 등 명소를 방문하고 일자리 박람회, 다정다감 55번 길 페스티벌 등 현장에 가기도 했어요. 평택시 정책에 직접 참여하고 소감을 전하기도 했답니다. 이외에도 시민들이 알면 유용한 정보들을 영상으로 쉽게 풀어내는 과정을 거치기도 했죠. 제작비를 지원받으며 영상을 만들었고 편집 실력이 매우 향상됐답니다. 크리에이터증, 위촉장도 제공받아 미디어크리에이터 활동을 증명할 수 있었습니다. 유익한 교육도 제공받았는데요. 편집업계에서 유명한 인사들의 강의를 소규모로 들을 수 있었어요. 다른 크리에이터 분들의 영상을 보고 비교하며 개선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미디어크리에이터 활동 덕분에 다양한 기회가 찾아왔는데요. 사기업의 서포터즈 에디터로 활동하기도 했고 대학과 연계해 현장 실습 인턴 과정까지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평택시의 다른 기관에서 제가 만든 영상을 PR에 쓰고 싶다는 제안을 받기도 했어요. 청년의 관점에서 공모전 심사를 부탁한다는 연락을 받기도 했습니다. 또한 평택시 해외 연수 프로그램에도 합격해 뉴질랜드를 갔다 오기도 했죠. 프로그램 내에서 블로그를 운영하고 영상을 제작하는 등 역량을 강화할 수 있었어요. 평택이 아니었다면 제게 이러한 소중한 가치가 찾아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영상을 보는 시민분들도 평택과 함께 꿈의 날개를 펼쳐보세요. 더 많은 평택시 소식이 궁금하다면 평택싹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평택시 공식 채널도 함께 방문해주세요.